안녕하세요. 제가 유니패드 모바일 할 수 있는 런치패드 같은 거 제가 조금 불만한 점이 있어서 올리겠습니다. 다른 건 다 좋은데요. 봐보세요. 우선 제가 이건 연습 안 했으니까 모르거든요. 봐보세요.
You were the shadow to my
봐봐요. 이걸 하면은 어?
You were the shadow to my light. Did you?
봐봐요. 이거 지금 눌러줘야 돼요. 봐봐요.
You were the shadow to my light. Did you feel us? Another star.
봐봐요. 54번을 봐봐요. 눌렀을 때 소리가 나야 되잖아요. 뭐냐, 54번. 여긴 난데? 봐봐요. 그 다음 64번 여기 위에서 터치가 안 돼요. 원래 터치가 먹히면 숫자가 떠요. 봐봐요. 봐봐, 위도 안 되고 위도 안 되고 위도 안 되고 위도 안 되고 위도 안 돼요. 지금 60 여기까지는 돼요. 여기 세 번째 줄 밑에서 그 다음부터 봐봐요. 올라간 데 있죠. 거기서 여기 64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54도 이렇게 소리가 안 나요. 아, 요거를 제 폰이 그런 게 아니라 여기에서 어떻게 잘못 오류 같은 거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데요. 이거 좀 고쳐줄 수 있으면 제 폰 이상하면은 죄송한데요. 혹시도 모르니까 한번 좀 오류가 있는지 뭐 이런 것 좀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리고 다른 거는 다 잘하고 있으니까 뭐 이런 거는 매우 감사히 여기고 있습니다. 이상으로.